좋은 아침입니다. 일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경오날입니다. 바로 흰말이죠. 백마가 나타났네요. 그죠? 아주 을이라고 잘 맞죠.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 을축이라고 잘 맞고요. 그죠? 아주 온화하고 친밀한 사람들이고 아집이 좀 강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말은 뭡니까? 양도 좋아하고 개도 좋아하고 범도 좋아하겠죠. 말은 소도 싫어하고 쥐도 싫어하고 같은 말도 싫어합니다. 그죠? 경일은 병이라고 안 맞죠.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이라고 맞죠. 이것을 경병충이라 그럽니다. 자, 예체능 방송국 비피디 소설가 화가가 좋고요. 군인, 경찰, 검찰이 좋습니다. 피부병, 비염, 축농증, 그죠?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 예, 감정기부에는 어처증, 어부증, 불면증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의 월요일, 자, 말날 띠별 운세 들어가 봅니다. 띠별 운세. 자, 봅시다. 말날의 쥐띠는 어떻게 돼요? 좌우 충살이죠. 자, 좌우 충살에 봅시다. 아, 그래도 뭡니까? 별일 없네요. 그죠? 오히려, 그죠? 아, 아주 바쁜 하루가 되겠고요. 그죠? 뭐, 소득이 가득하고 금전운이 좋고, 예. 그러나 만남운은 없고요. 사업이라든가 건강 이런 건 아주 좋은 그런 날이 됩니다. 자, 탕화살이죠. 자, 추고, 자, 우초, 탕화 원진살 봅시다. 역시 전쟁이 이루어지네요. 이별이 있고, 그죠? 구설수가 있고, 낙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통사고라든가 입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 인오술 삼합이 역시 불타네. 그 사랑도 불타고 금전도 불타고 사업도 불타는 만사 형통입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오늘 뭐가 좀 꼬이네. 연애가 꼬이고요. 그죠? 매매, 승사, 이사, 금전은 다 좋은데 연애가 안 된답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도 좋은 소식이 날아드네요. 그죠? 수건 사업이 이루어지고, 그죠? 매매, 승사, 이사, 금전, 연애 모두가 좋습니다. 자, 뱀띠 볼까요? 뱀띠 깊은 사랑이 찾아오네. 그죠? 아주 가슴 어린 사랑이 찾아와서 뜨거운 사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사업, 매매, 승사, 이사, 금전, 예, 청약 모든 게 좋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하하, 역시 자행이 들어와서 그 사랑이 깨어지고, 그죠? 올해는 입이나 차나, 예, 미끄럼, 낙상 다 조심해야 하는 그런 일주입니다. 오늘은 조용히 보내세요. 자, 양띠 볼까요? <laughs> 양띠도 오늘 뭡니까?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 그러네요. 그래서 연애가 좀 꼬이고요. 그러나 사업, 매매, 금전, 이사, 건강은 다 좋고 청약도 좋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도 오늘 좋네요. 그죠? 오늘 좋은 만남이 있고 소개팅이 있네요. 그죠? 만남, 소개, 이사, 금전, 사업 모든 게 좋고 건강이 좋아지는 날입니다. 자, 닭띠 볼까요? 닭띠도 야, 상남자 오빠를 만나게 되네. 그죠? 그래서 사업이 좋고 매매, 승사, 이사, 금전 모든 게 좋아지는, 건강도 좋아지는 날입니다. 자, 인오술 삼합 개띠 볼까요? 역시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사업이 이루어지고 진급, 승사, 학업이 이루어지고요. 모든 게 좋아지는, 건강도 좋아지는 날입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오늘 밤 마실 나가는 날에 밤에 좋은 상남자를 만나게 되고요. 밤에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고요. 금전, 매매, 승사, 예, 건강 모든 게 좋아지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도 멋진 월요일 되십시오.